올 연말 개통하는 대구권 광역철도의 원대역 신설이 확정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완공 예정으로 역사 주변 만여 세대 아파트 주민들과 구미, 경산 출퇴근 직장인들의 대중교통 이용이 획기적으로 나아질 전망입니다.
오는 십이월 십사일 개통하는 대구권 광역철도의 원대역을 신설하는 사업이 국토교통부 승인을 받으면서 최종 확정됐습니다. 원대역은 서대구역과 대구역 사이 원대 지하차도 인근에 지상역사 형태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대구도시철도 삼 호선 달성공원역과 환승도 가능해졌습니다. 광역철도와 도시철도, 시내버스를 환승을 통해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것으로 구미, 칠곡, 경산 지역 출퇴근이 훨씬 편해질 전망입니다. 총 사업비 삼백십사억 원 전액을 대구시가 부담하는 원대역은 대구시와 철도공단의 위수탁 협약 체결 뒤 내년부터 설계에 들어가 이천이십육 년 완공될 것으로 보입니다.